오늘 장에서 안타깝게 매매 타이밍 놓치셨던 분들 아쉬워하지 마시고 얼른 오세요. 골든타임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실은 싹 낮춰드리고 수익은 확 올려드리는 그 골든타임을 잡는 방법 찾아가보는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잡아라 골든타임 서연진입니다. 자, 오늘도 저와 함께 같이 갈 든든한 파트너를 모셨는데요. 봄의 기운을 몰고 오신 것 같아요. 손용희 대표님 인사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주말 즐겁게 보내셨는지요?
네.
따뜻한 햇살이 느껴지는 거 보니 봄이 코앞인 것 같습니다.
네, 지난 주말에 정말 따뜻했죠.
네네.
제가 잘못해서 아유, 그래도 아직은 2월이니까 패딩을 <laughs> 입어야겠다고 나갔다가 아주 혼쭐이 났습니다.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날씨가 너무 급변해서 봄이 왔다가도 또 다시 겨울로 오고 계속 그러다가 이제는 정말 봄이 온 것 같습니다.
네. 네. 하지만 아직은 패딩을 넣어두시면 안 됩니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지금 날씨 예보를 좀 보니까 3월 둘째 주에도 한번 꽃샘추위가 올 것 같다고 하니까요.
<laughs>
잠시 좀 봄옷을 꺼내고 싶은 마음은 넣어두시고 일단은 골든타임 잡는 데 좀 집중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좀 대표님 뵈니까 제가 아까 봄의 기운을 몰고 오셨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헤어스타일도 좀 바뀌신 것 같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지금 뭐 헤어 컬러부터 시작해서 헤어 컷도 좀 새로 하신 것 같고 의상도 뭐 물론 뭐 남자분들은 네이비 남색 색깔 많이 입으시지만 좀 봄 느낌에도 네이비 색상을 입고 오셨어요.
<laughs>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네.
날씨가 따뜻하니까 마음도 좀 봄에 <laughs> 가깝게 변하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사람 마음이 참 말랑말랑한 것이 조금 따뜻해지면 벌써 환한 옷, 또 환한 느낌의 옷에 또 손이 가게 마련이고 봄 느낌에 맞춰서 또 여성분들도 좀 화장법을 바꿔봐야 되지 않을까 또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실 시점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골든타임도 마찬가지죠. 지금 분명히 매력적인 타이밍인 것 같긴 한데 또 그렇지 않은 꽃샘추위처럼 남은 변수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그러한 부분들을 저희와 함께 잘 짚어 나가시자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잡아라 골든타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이제 들어가 볼 텐데요. 자, 메디톡스를 준비하셨네요.
네, 맞습니다. 오늘 골든타임 특징주로 메디톡스를 준비했습니다.
네.
지금 장중 상한가를 기록 중인데요.
네.
어떤 기업인지, 어떤 이슈로 올랐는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메디톡스는 2000년 설립, 2009년 코스닥에 상장된 기업인데요. 얼굴 피부 주름 완화 성분인 보톨리늄, 한마디로 보톡스죠.
그쵸.
네, 이 의약품 제조 및 연구 개발 용역업을 영위하는 기업입니다. 시총은 약 9천억 원, 상장 주식수는 5,900만 주이며 대주주 지분이 29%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메디톡스 좀 우여곡절이 많았었죠.
네, 맞습니다.
좀 분쟁도 있었고 그 가운데서 좀 어려움을 겪기도 했는데 조금 살아나려는 그런 또 조짐이라고 봐도 될까요?
네. 네. 네, 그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
네.
우선 다음으로 재무추이를 한번 보실 텐데요.
네.
네, 재무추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메디톡스의 재무추이 함께 보시죠.
네. 작년 3분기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약 마이너스 24% 하락한 모습을 볼 수 있고, 영업이익은 마이너스를 현재 기록 중이어서 적자 상태입니다.
네. 네.
당기순이익도 2019년 대비 마이너스를 기록 중이며, 작년 코로나 쇼크로 인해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clears throat> 모두 감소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제 하지만 좀 분쟁이 합의 단계에 이르렀고 그렇기 때문에 메디톡스가 지금 실적면에 있어서는 한창 분쟁이 일어난 때였기 때문에 부진할 수밖에 없었지만 앞으로는 좀 지난번보다 나을 것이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이런 기대감을 좀 가져봐도 될까요?
예, 오늘 상한가를 기록한 이유도 메디톡스와 엘러간, 에볼루스가 미국의 22개월간 판매 금지 결정을 내린 ITC 소송 및 지적재산권 소송이 마무리되면서 급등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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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대웅제약의 미국 파트너사인 에볼루스의 주식 16.7%를 취득해 2대 주주가 됨으로써 보톡스 톡신 제제의 나보타 판권을 두고 합의점을 도출했으며, 이번 결정에 따라 대웅제약은 에볼루스를 통해 미국의 나보타를 지속적으로 판매할 수 있게 됐고, 그 대가로 나보타의 미국 매출에 대한 로열티 합의금이 3,500만 달러, 약 380억 원을 2년간 분할해 메디톡스와 엘러간에 지급한다는 내용입니다.
네. 오. 네. 네. 그러면 좀 안정적인 매출처를 확보했다, 이런 분석도 가능하겠고, 또 안정적인 매출처를 확보했다는 것은 그만큼 매출에 있어서 지금 살짝 부진했지만 분위기의 반전을 이룰 수 있겠다라는 좀 분석이 가능한 대목이기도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메디톡스 추가로 차트 한번 보실까요?
네, 차트 한번 보실게요.
네, 메디톡스 차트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네, 메디톡스 일봉 차트인데요. 이평선 위에 있다가 <clears throat> 하락 이탈하면서 다시 지지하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19만 원을 기준선으로 이탈하지 않을 시 기보유자분들은 24만 원에서 25만 원을 목표가로 분할 매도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19만 원 선을 기준으로 비교적 아래에서 좀 접근을 해야겠죠. 19만 원 선 밑에서 접근해서 1차 목표가는 24만 원에서 25만 원 노려보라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네, 네, 맞고, 네, 신규 매수하는 이제 추후 다시 일봉상 추세 하단까지 조정받았을 때 관심 가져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현재는 <clears throat> 기보유자 영역으로 추가 매수하지 않고 분할 매도 진행 후 추후 조정 시 매수하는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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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정 시 또 기보유자께서도 조정 시 또 추가로 매수하는 그런 관점으로 말씀을 주셨습니다. 자, 메디톡스 첫 번째 종목으로 살펴봤고요. 이제 두 번째 종목으로 넘어볼 순서가 됐는데, 요즘에 한창 코로나19 때 작년 3월에 저점을 찍은 이후로 또 대부분 좀 상당히 많은 종목들이 상승세를 타면서 회복에 성공을 했고, 또 연말에는 랠리까지 있었죠. 지수 랠리가 거듭되었던 가운데 저점 매수라는 말을 참 많이 쓰게 됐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저도 저점 매수 종목을 많이 추천하고 많이 좋아하는데요.
왜냐하면 네. 네. 네.
네.
하지만 이 저점 매수가 말 듣기에는 참 매력적이고, 일단 그곳이 정말 저점이라면 수익을 이룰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저점 매수를 노리고 또 투자에 참고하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그런 말 있잖아요. 아, 여기가 바닥인 줄 알았는데 더 깊은 바닥이 있더라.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지금 당장 저점이라고 하더라도 또 투자에 있어서는 신중해야 되는 것이 사실인데요. 오늘 소개해 주실 종목이 좀 관련이 있는 종목이죠.
네, 맞습니다.
네.
오늘 두 번째 골든타임 종목으로 준비한 건 파루를 준비했습니다.
네, 파루.
네, 파루를 추천한 이유는 최근 상장 폐지 사유 발생 공시로 인해 주가가 폭락했는데요.
네.
간혹 저점 매수 기회로 보시고 유혹에 넘어가시는 분들을 많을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
네.
파루를 살펴보면 파루는 1995년 설립되었고 2000년에 코스닥에 상장했으며 신재생 에너지 전문 태양광 발전 사업과 일렉트로닉 기술 인쇄전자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입니다. 최근 아프리카 돼지열병, 구제역, 조류독감 등 동물 백신 관련주로 부각된 이력도 있습니다. 이제 시가총액이 572억, 상장 주식수는 3,800만 주이며 최대 주주 지분이 약 19%를 차지하고 있어 시총이 작고 유통 주식수가 많은 기업입니다.
네.
우선 공시를 보실게요.
네, 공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루의 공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최근 상장 폐지 사유 발생 공시로 인한 주가가 폭락했는데요. 공시 내용을 보면 사업연도 중 이 사업연도 자기자본 50% 초과 법인세 차감 전 계속 사업 손실이 발생하였으며 사실이 확인된 경우 관리 종목으로 지정될 수 있다는 공시입니다. 이 부분 때문에 주가가 폭락했는데요. 관리 종목 지정이냐 상장 폐지될 수 있느냐에 따라 주가가 폭락인지 저가 매수의 기회인지 회계 감사 의견이 나올 때까지는 저가 매수 기회로 보기는 위험할 것 같습니다.
네. 사실은 또 이러한 이슈가 있을 때는 좀 리스크를 많이 감수해야 되는데 이때 덜컥 또 저점인 줄 알고 접근을 했다가는 또 큰 손해로 이어질 수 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좀 주의를 해야 된다. 살아난 다음에 좀 더 기업이 좀 상태가 견고해진 부분을 확인하고 들어가도 늦지 않다. 또 이러한 예가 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산 손상 차손은 회계 감사의 의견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중요한 평가 항목으로 파루는 일봉상 저점의 매수 공략 구간으로 기술적 분석상은 예측되지만 대규모 손상 차손은 자칫 회계 감사의 의견 거절로 이어질 경우 주식이 거래가 정지되는 상황까지 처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차트가 주는 단기적 기술적 분석으로만 맹신하지 말고 이처럼 이미 예측되고 있는 시그널 그리고 주가의 흐름을 고려했을 때 싸다고 덥석 무는 투자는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저점 매수 참 달콤한 말이지만 그 유혹에 잘못 빠졌을 때는 자칫 위험한 투자로 연결될 수 있다는 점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 예로 하나 중에 파루라는 종목을 분석해 주셨습니다. 네, 그러면 손 대표님의 종목 분석은 여기까지로 하고요. 그 다음 바톤을 제가 이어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도요. 두 번째 종목으로 소개해드렸던 종목과 조금 성격이 비슷한 좀 그런 상황에 있는 종목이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세 번째 종목 동방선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방선기의 경우에는요, 원래 선박용 배관 자재 제조업체입니다. 그런데 이 종목이 가덕도 신공항 테마주로 구분이 되면서 상반기에 3개월여 만에 급격한 주가의 상승세를 이루어냈습니다. 자, 사실 가덕도 신공항이라는 이슈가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았습니다. 된다고 했다가 또 백지화될 전망이다 이런 말도 나왔었다가 지금 다시 가덕도 신공항 특별법이 현실화될 것이다, 이러한 곳에 좀 비중이 실리고 있는데요. 자, 김태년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가 가덕도 신공항을 되돌릴 수 없는 국책사업이 되도록 법제화하겠다라는 말을 했고, 또 오는 26일이죠. 국회 본회의에서 통과 방침을 재차 확인을 했습니다. 자, 2월 26일, 자, 이번 주 얼마 안 남았죠. 보시면서 또 가덕도 신공항의 추이, 또 거기에 따른 관련주들의 변화 보시는 것도 또 투자의 한 종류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동방선기의 경우에는 가덕도 신공항 테마주로 부각되면서 상반기에 급격한 주가 상승세를 이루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선거가 다가오면서 사실 가덕도 신공항 이슈가 잠깐 수면 아래로 내려간 듯 했는데 보궐선거가 다가오면서 가덕도 신공항 이슈가 부각이 됐죠. 자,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그리고 26일에 어떠한 결론이 날지 좀 지켜보는 것이 필요할 텐데, 또 동방선기의 경우에도 공시를 보시면 이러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잠시 공시 화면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2월 3일이었습니다. 올해 2월 3일. 자, 주권 매매 거래 정지, 자, 정지 사유, 관리 종목 지정 우려라는 항목이 있었습니다. 자, 우려 사유 최근 4, 4업년도 연속 영업손실 발생. 자, 가덕도 신공항 테마라는 이슈와 동종목의 매출 영업손실, 자, 정반대의 이슈가 지금 부딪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주가의 경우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3개월 사이에 자, 예전에 그 저점을 기록한 이후로 이렇게 급격하게 올랐습니다. 코로나19 사태 때를 제외하더라도 약 4,000원대의 주가가 지금 2배 가까운 상승세를 넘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죄송합니다. 동방선기로 다시 볼게요. 동방선기 종목 보시면 이전에 그 저점이었던 그 900원대였던 종목이 5,000원대까지 올랐다가 다시 한번 조정받은 그런 흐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2월 공시가 났던 부분 2월 3일이 이 부분입니다. 자, 음봉을 급격하게 장대 음봉을 기록하면서 쭉 주가가 빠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직은 그 갭을 다 메우지 못한 상황이죠. 오늘 빨간불을 켜기는 했습니다만 아직은 주가 흐름상에서 저점 구간입니다. 자, 보통의 구간이라면 지금 매수하기 나쁘지 않은 타이밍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공시 관련된 이슈들 그리고 영업실적 다시 한번 보셨을 때 자, 이러한 부분들 보셨을 때 자, 테마주로 가는 종목이 주가의 변동이 좀 급격하게 일어날 수 있고 그 기업의 재무 상황과 또 달리 갈 수도 있다. 이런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동방선기라는 종목 보실 때 가덕도 신공항 테마주로 보시는 것도 좋겠지만 동사의 그 본업인 선박용 배관 자재, 선박 관련된 이슈로 또 얼마나 탄탄하게 받쳐주는지를 보시는 것이 필요하겠고, 지금 관련 공시가 난 만큼 좀 정상화되는지 보시면서 투자의 판단을 하는 그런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동방선기, 가덕도 신공항 테마주의자 또 이러한 부분들, 실적적인 부분과 공시 관련된 부분을 참고해서 또 저점 매수, 기술적으로 저점 구간이라고 해서 무조건 들어가는 것은 좋지 않다라는 또 그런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네, 동방선기 골든타임의 세 번째 종목으로 보셨고요. 자, 다음 네 번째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종목은요. 자, 방금 아까 제가 차트에서 잘못 보여드렸던 종목인데 포스코엠텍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엠텍의 경우에는 철강 포장 그리고 철강 부원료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요. 얼마 전에는 희토류 테마주로도 구분이 되기도 했습니다. 자, 동사의 경우에는 뭐 철강 쪽 산업을 주로 하고 있는데 금은 희토류 관련된 사업도 같이 하면서 관련 테마로 묶이기도 하는데요. 그동안 왜 희토류 관련주로 구분이 되었고 왜 주가가 부각이 되었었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희토류 관련돼서 그 미국과 중국의 분쟁이 날이 갈수록 격화가 되고 있습니다. 미국 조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을 할 때 또 한 번 또 이야기를 했죠. 중국에 대해서 좀 강경하게 가겠다. 마냥 숙이지는 않겠다라는 논조로 이야기를 했죠. 그러면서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아직까지는 해소될 조짐을 보이지 못하고 있는데 미중 분쟁 격화에 따라서 중국 희토류가 무기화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경제 분쟁이 거세질 경우에는 미국에 대한 희토류 수출을 좀 더 제재가 강하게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 그런데 중국은 희토류 시장에 있어서 마켓 쉐어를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막혔을 때 상대적으로 우리나라 희토류 기업들이 수혜를 받을 여지가 있다. 이러한 분석이 잇따르면서 우리나라의 희토류 관련 종목들이 주가의 상승세를 기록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포스코엠텍이라는 종목이 주목을 받기 시작하다가 또 다른 이슈로 주목을 받기 시작한 것이 역시나 강세 핫테마, 요즘 떠오르는 이슈인 수소 관련된 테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현대와 함께 수소사업 협력에 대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는 그런 사실이 알려졌죠. 자, 보시면 포스코엠텍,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스코엠텍 수소라고 이렇게 찾아보면요. 지금 관련된 뉴스가 상당히 뜨거웠어요. 현대차, 포스코 수소사업 협력. 그때부터 이미 강세를 보이고 있었죠. 수소 관련된 사업에 뛰어들었다. 본연의 철강 업종이지만 이렇게 손을 잡았다라는 것이 알려지면서 이제 희토류 테마를 넘어서서 수소 관련주 테마로까지 함께 들어갈 가능성을 점점 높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포스코엠텍 차트 보시면서 종목 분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포스코엠텍 차트 보고 계시는데요. 자, 재무 상황 보시면 흑자 기조를 유지하고 있지만 그렇게 흔들림 없이 좀 비교적 고른 실적을 보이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현대차 요즘에 워낙 핫한 이슈고 성장이 예상되는데 수소 관련된 분야로 손을 잡았다라는 것은 또 동사의 그런 이익이 조금 더 살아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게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희토류 관련돼서는 미국과 중국의 으쌰으쌰하는 그 기싸움에서 또 희토류라는 소재가 한 번씩 떠오를 여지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좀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포스코엠텍 차트 보고 계시는데요. 자, 보시면 자, 이전에 10,000원대까지 갔던 주가가 상당히 많은 조정을 받았다가 다시 회복을 하는 추세로 볼 수 있습니다. 자, 6,000원 구간 그리고 5,000원 부근에서 분할 매수하는 신규 매수자 관점으로 6,000원과 5,000원 분할 매수하는 관점으로 좀 접근하시기 바라겠고, 지금 5,000원까지 왔을 때 상당히 매력적인 타점이 될 수 있지만 지금 현대차 관련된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계속 양봉을 그려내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방 지지선이 조금은 올라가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6,000원과 5,000원대 분할 매수 관점으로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이 부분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다시 한번 정리하면 희토류 관련 이슈 그리고 현대차 관련 이슈 이 두 가지를 생각하셨다가 두 가지 재료에 의해서 다 움직일 수 있다, 이런 맥락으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스코 엠텍까지 골든타임 한번 잡아봤습니다. 네, 이렇게 골든타임 네 가지 종목 분석하면서 힘차게 달려왔는데요. 네, 오늘 벌써 2월 마지막 주 월요일입니다, 대표님.
네, 맞습니다.
네, 2월 지나면 사실 3월에는 감사 시즌 이야기도 있고요.
네.
또 여러 가지로 물론 봄이 와서 날씨가 따뜻해서 좋긴 하겠지만 여전히 투자에 있어서는 긴장을 놓을 수 없는 그런 또 장세가 계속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좀 대표님께서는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요.
네.
아까 <clears throat> 덧붙이자면 과대 낙폭 저점 매수가 기회인지, 상장 폐지 위험에 도박을 할 건지, 예, 공부해 보시고요.
네. 네. 네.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맞습니다. 지금 손 대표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기술적으로는 저점 구간이나 조금 투자에 접근하기에는 신중해야 될 필요가 있는 또 그런 부분들도 짚어드렸으니까요.
네.
3월달 감사 시즌에도 흔들리지 마시고 견고한 포트폴리오 한번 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봄 기운과 함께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린 잡아라 골든타임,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저희 나우경제TV 좋아요, 구독, 댓글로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여러분 하면 안녕하면서 같이 인사해 주실까요?
네.
네, 여러분 안녕.
안녕.